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설정 변경만으로 인터넷 첫 장 빨리 열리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컴퓨터 보시면은 왼쪽 하단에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 톱니바퀴 설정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 및 인터넷을 누릅니다. 왼쪽 편에 프록시를 누릅니다. 그러면 프록시 부분에 자동으로 설정 검색에 켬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끕니다. 자, 이것으로 세팅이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하는 방법이 끝났으니까 이후로는 제가 이거에 대한 개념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이 들어가니까 여기까지만 동영상을 보셔도 되고요. 더 나는 이해를 해서 뭐 주변에 뭐 동생, 언니, 오빠, 형에게 설명을 해주고 싶다 그러시면은 조금 더 들으시면 유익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거에 대한 개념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록시 서버를 제가 오각형으로 하고 우리의 목표 인터넷 얻고자 하는 정보의 위치라고 할까요? 요거를 이렇게 해 놓을게요. 그 다음에 헷갈리니까 여기다가 프록시, 아까 인터넷 여기서 아까 프록시 기본 설정에서도 보셨다시피 원래 자동으로 설정 검색의 기본값은 켜져 있어요. 근데 우리는 요거를 껐죠. 자, 끈 이유가 뭐냐면 원래 인터넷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우리의 목표는 여기죠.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우리가 여기 있고, 자, 요렇게 가야 됩니다. 멀죠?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프록시 서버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가 가는 이 정보에 대해서 자주 들어갔다 그러면 얘가 미리 저장을 하고 있어요. 캐시 개념으로 저장을 하고 있어서 여기까지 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 방법이 프록시 서버가 켜져 있었을 때, 세팅 값이 켜져 있었을 때 유리했던 방법이 뭐냐면 전제 조건이 인터넷 속도가 굉장히 기반 산업 자체가 되게 느렸을 때였어요. 우리는 지금 뭐 광랜의 시대에 살고 있고 앞으로는 더 빨라지겠지만 엄청나게 인터넷이 해외 여러 나라들보다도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느렸을 때는 이 프록시 서버를 이용해서 이게 인터넷을 조금이라도 원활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프록시 서버를 사용을 했었는데, 만약에 프록시 서버에도 이에 대한 정보, 내가 얻고자 하는 정보가 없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가요. 또 한 단계 거쳐서 간단 말이에요.
이게 이점이 있고 나쁜 점도 있겠죠. 양날의 검이죠. 그런데 지금같이 인터넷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물론 통신사라던가 지역에 대한 차이가 있습니다. 분명히 어떤 지역이라던가 어떤 지역에 어떤 통신사를 쓰게 되면 프록시를 켜놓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보편적으로는 이 프록시를 끄는 게 인터넷 첫 창 뜨는 속도가 더 빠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래서 이 프록시 서버를 거치지 않고 바로 인터넷을 키게 되더라도 굉장히 빠릅니다. 괜히 한 단계 걸려서 움찔하고 여기 없다. 여기 만약에 프록시 서버에 내가 원하는 정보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캐시 히트라고 해가지고 빠르게 이제 데이터를 얻는 거고, 만약에 없다, 캐시 미스가 일어나게 되면은 또 여기를 거쳐서 뚝뚝 이런 느낌으로 아마 인터넷 첫 창이 열리실 거예요. 다시 설명해드리면 뚝뚝 이런 느낌이고, 만약에 지금 프록시 서버를 아예 이용을 안 해, 나는 이용을 안 해, 아예 껐잖아요. 그렇게 되면 아예 인터넷 첫 창이 열리는 속도가 이렇게 쭉 나가게 됩니다. 인터넷 자동 검색, 설정 검색, 이거 프록시가 윈도우를 설치하게 되면은 왜 기본값으로 돼 있냐면, 뭐 우리나라야 인터넷이 빠르지만 아직도 윈도우를 사용하고 있는 뭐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인터넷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한 설정 값을 이렇게 켬으로 해놓았는데, 요거를 끄게 되면 인터넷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니까 끄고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내가 열었는데 이게 켜져 있었다. 근데 나는 잘 못 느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역에 따라 통신사에 따라서 프록시 서버가 켜져 있다 하더라도 인터넷이 굉장히 빨리 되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은 요즘에 게임 같은 거를 실행할 때 런처로 실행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인터넷 그 홈페이지를 띄우지 않고 바로 프로그램 실행이 되게 되면은 이 인터넷이 뭐 이제 프록시 서버를 거쳐가는 그 느낌, 딱딱거림을 못 느끼고 사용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프록시 서버 자동으로 설정 검색을 끔으로만으로도 인터넷 속도, 인터넷 첫 창 열리는 속도를 빠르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 제 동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유익한 정보였다 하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